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색다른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동그라미에 그려진 것 같이 그 안에 바닷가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그런 매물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매물이요, 배로만 개인적으로 가야 되는 그런 공간에 위치해 있고, 네, 앞에 살짝 여러분이 화면상으로도 보이겠지만 뭐 파도에 휩쓸려 가지 않게끔 모래를 보존하기 위한 차원에서 그런지 콘크리트 골조 같은 것도 쌓아놓은 흔적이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임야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어떤 매물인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요. 왜 제가 이 물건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냐 그러면 투망 던져놓고 산에서 힐링하는 자연인을 꿈꾸시는 분들, 이런 임야를 찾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딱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물건을 소개합니다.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 오지의 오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그러면요, 경남 통영시 한산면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통영시청이 있고 통영항에서 배를 타고 가야 되는 추봉도라는 섬에 있는 매물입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통영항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여기 한산도까지 와야 되고요. 한산도에서부터 여기 추봉도까지는 이렇게 다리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차로 올 수 있습니다. 제가 road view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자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제가 road view로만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한산도에서 이 추봉도로 넘어오는데 여기 이 부분을 제가 클릭을 해보면 다리 보이시죠? 네, 이렇게 다리가 연결돼 있고 road view를 잠깐 봤는데 상권은 여기 옆에 한산도 쪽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은행, 농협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쪽에 있는 것 같고요. 이쪽 추봉도에는 그냥 그렇게 많은 어떤 생활 편의시설은 없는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보셨으면 이렇게 다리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그 옆에 필지에 여기에 뭐가 있는지 잠깐 여기 면사무소가 있네요. 면사무소가 있으니까 여기 면사무소 한번 보고요. 예. 면사무소 여기 있고 읍내 생활권이 바로 이쪽에 있는 것 같다라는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읍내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 그리고 다시 금방 본 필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리로 연결된 것을 타고 차를 타고 오는데 어디까지 오냐 그러면 오늘 매물은 바로 이곳이에요. 이렇게 푹 들어가는 완만한 곳이 있고요. 사람들은 주로 이곳에 이렇게 어울려서 사시는 것 같고, 앞에 뭔지 모르지만 뭔가 양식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떤 양식을 하는지 굴 양식이 아닌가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볼 뿐입니다. 지금 이 매물은 이쪽 뒤로 넘어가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완만하게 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만큼 더 가보고 싶지만은 더 갈 수가 없습니다. 더 가면 갈수록 뒤로 뒤로 뒤로, 여기 뒤로 이렇게 이쪽으로 산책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연결되어 있는 건. 네, 그렇죠. 그렇지만 저희가 road view상으로는 더 이상 갈 수가 없고요. 어디까지 간 거냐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까지 간 거고, 아까 여러분들 여기 road view로 봤을 때 이렇게 산책로 있는 거 보셨죠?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아마 현장에 가면은 걸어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여기 뭔가 지금 보이죠? 여기 길 보이죠? 보이고 여기까지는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어떤 도로는 아니지만은 돌 같은 것을 밟고 사람이 걸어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아까 하얗게 뭐가 쌓여 있는 게 보여 있었고요. 여기 이렇게 모래하고 이 산하고 모래하고 공간에 바다하고 중간에 모래가 있어서 걸어갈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 있는 필지하고 이 옆에 있는 필지하고 두 필지가 나왔습니다. 사람이 사는 곳은 지금 여기까지 사는 것 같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직선으로 90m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멀지 않는 그런 공간인데, 혹시 아무도 모르는 공간에 바닷가와 접해서 낚시하면서 숲에서 나무집을 짓고 살고 계신 분 없을까요? 화면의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여기가 자연림이에요. 공인용 산지에다가 어떤 특정인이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땅은 아닙니다. 그냥 현재 있는 그 상태로 이 땅을 이용하고 소유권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미리 참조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와서 투망 던져놓고 산에서 힐링하는 자연인이 되고 싶으신 분, 그런다 그러면 여러분 이 섬 안에 있는 이 땅은 어떻습니까? 자, 지적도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쪽이고요. 이 필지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필지입니다. 이 필지하고 이 필지 두 개 합쳐서 지금 자연환경보전지역이고 공인용 산지로서 1414평입니다. 별도로 개발 행위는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하고 맞는지 미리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바닷가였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인도 사람이 걸어올 수 있는 그런 도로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현장 가서 보셔야 되고요.
이 필지가 두 개 합해서 지금 얼마에 진행되고 있냐 그러면 1730만 1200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1차이고요. 다음 달 초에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현장을 답사해 보셔야 더 정확한 자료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조망은 이렇고요. 이렇게 푹 움푹 들어가 있는 곳에 오른쪽에 있는 곳이고요. 여러분, 향은 지금 북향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북향을 바라보고 두 필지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다시 확대해서요. 이렇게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 붙어 있는 첫 번째 땅 977평, 두 번째 땅 437평입니다. 이 두 개 합해서 총 1414평이 지금 1700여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현장 답사해 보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자연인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땅인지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여러분들 배를 타고 지금 통영으로 한번 달려가 봅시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땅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